여러분들 모두 즐거워 마시고 계십니까? 가두리 양식덱입니다. 자, 가봅시다. 봅시다. 풀폭탄 모기 들창코는 앞으로 그냥 보내주시고요. 가두리 양식 여기서 빵! 짜자잔! 빵! 좋았어요. 아주 좋죠. 덱 돌립시다. 이제 박쥐기수 보고요. 돌창고는 앞으로 보내주고요. 위에 한번 슬쩍 보면서 보기 했는데요. 상대방. 양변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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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 하나 둘 셋 빵! 오 예! 엄청나지요. 여기 한번 숨겨주고요. 늦었지요. 멀록은 여기 불폭탄 원거리라 조금 앞에다가 이렇게 놔야겠군요. 양변 일대가 되는데요. 좀 더 나와라. 지금이야. 코스트가 모자라. 지금이야. 빵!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늑대 이제 슬슬 나가볼까요? 박쥐기수도 슬쩍 앞쪽으로 나가볼까요? 나왔군요. 지금이야 이놈들 일로 와라. 불폭탄으로 맛 좀 봐라. 지금이라고. 빵! 아이고 멋있어라. 그냥 그대면 아쉽겠죠. 불폭탄이 엄청 많죠. 지금 앞에 오다가 다 터질 거예요. 뻥. 오, 아주 멋있습니다. 양변 될 때가 됐는데 모아서 에도 지 파파파파파 파파 파파라파파파 파 빵. 게임 끝.